대기오염에 직결되는 부품을 바꾸고도 환경 인증을 받지 않은 자동차 회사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아우디와 벤츠 등 유명 수입차가 법을 더 지키지 않았습니다. 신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우디 폭스바겐의 골프 차량입니다. 이 차종은 이천십이 년식부터 배출가스의 질소산화물을 줄여주는 밸브 두 종을 새로운 소재로 바꿨습니다. 대기오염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환경인증을 다시 받아야 했지만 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과태료 십억여 원이 부과됐습니다.
배출가스 관련 부품이 정상적으로 관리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대기오염 물질이 많이 배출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변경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사후 관리도 엉망이었습니다. 이천구 년형 아우디 에이식스 차종은 피씨비 밸브의 불량률이 절반 가까이 됐는데도 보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환경부가 지난해 국내외 자동차 업체 열일곱 곳을 종합 점검한 결과를 보면 열일곱 곳 모두가 대기환경보전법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환경인증을 받지 않은 열세 개 회사에는 과징금 오십일억여 원을, 결함 시정 등이 부실한 열네 개 회사에는 과태료 일억 삼천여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과징금과 과태료 규모는 아우디 폭스바겐이 십억 칠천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토요타와 지엠, 쌍용차 등의 순이었습니다. 위반 건수는 벤츠와 아우디가 각각 쉰두 건과 마흔다섯 건으로 일, 이 위를 차지했고 비엠더블유가 뒤를 이었습니다. 제작과 판매가 분리돼 있다 보니 수입차의 적발 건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전반적으로 국내사보다는 수입사의 어떤 그, 그, 그 사후관리 실태가 상당히 좀 미흡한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됐고요.
정부는 벤츠 이이공 등 아홉 개 차종은 결함률이 높아 배출가스 허용 기준을 초과할 수 있다며 리콜, 즉 결함 시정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YTN 신현준입니다.